여러분, 도지코인 지금의 약반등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이더리움 해킹 이슈가 터지며 급락이 나와준 코인 시장, 도지코인 역시도 큰 폭으로 하락한 다음에 어제 약반등을 시도하였다가 이 구름대를 넘지 못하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와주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보시면은 고점과 상승전 변곡점을 이어서 만든 이 빗각에서 지지와 저항을 계속해서 받아주다가 이번에 뚫고 내려가 반등이 나와준 상황이고, 이렇게 빗각의 저항을 맞았을 때 N자형으로 가격이 쭉 빠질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비트 하단에 정말 강한 지지선이 지켜주고 있지만 이 지지선이 돌파되는지, 그리고 이 상단의 빗각과 구름대를 돌파할 수 있는지, 이 저항을 넘지 못한다면 다시 한번 하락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자리가 어디이고, 그럼 우리는 어느 자리에서 대응해야 지금의 하락을 최고의 기회로 가져갈 수 있는지 빠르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정석만 말씀해드리는 차트 전문가 정석입니다. 지금 현재 11월 7일 금요일 11시 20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비트코인 차트 설명해드리고 이에 맞춰서 도지코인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가 설명해드릴 건데요. 영상 시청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좋아요, 이 좋아요 숫자가 저희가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다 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은 그때 취소하셔도 되니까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고 시청 시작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영상 다 보셨는데 마음에 드시면 응원의 댓글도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이 비트코인 차트 먼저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썸네일에 있는 도지코인 보고 들어오셨는데 왜 비트코인을 봐야 되느냐? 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지금 CMC 알트코인 시즌 지수, 이 상위 100개 알트코인의 성과를 기반으로 90일 동안 비트코인보다 alt가 성과를 더 높게 낸 코인들의 개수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거 보시면 지금 22라고 되어 있죠. 전일 25였고 그제 26이었는데 점점 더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 자, 지금 현재 alt의 움직임이 비트를 점점 더 따라가게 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프 가까이서 보시면은 25개 아래에 있으면은 비트코인 시즌, 75개 위에 있으면은 알트코인 시즌이라고 하는데 지금 현재 22개로 비트코인 시즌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트코인을 분석하고 그 분석을 기반으로 alt를 거래해야 한다. 자, 그러면은 비트코인 시즌인데 왜 비트를 기반으로 alt를 거래해야 되느냐? 자, 상단은 비트코인 차트이고 하단에는 도지코인 차트입니다. 제가 분석해드릴 때 비트코인은 달러 차트로 보여드리고 도지코인은 원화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같은 테더 차트로 보여드리지 않고 원화 차트와 달러 차트만으로도 보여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alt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가고 있다 말씀드렸죠. 보시면은 비트코인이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상승, 하락 할 때 alt도 정확하게 이 모습 따라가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차트 정확히 맞춰놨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간이거든요. 10월 1일부터 10월 6일까지의 상승분, 도지코인에서는 비트보다 절반만큼 상승한 것 같아 보이지만서도 비트에선 10%, 도지에선 16%의 상승분이 나왔습니다. 자, 다른 자리로 봐서 9월 7일부터 9월 13일까지의 상승분 보겠습니다. 비트에서는 5%의 상승이 나와주었지만 이 도지 원화 차트에서는 40%의 상승이 나와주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비트코인을 먼저 분석하고 이 비트에서 상승 시그널이 나왔을 때 내가 분석하고 있는 코인에서 최고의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렇지만 나는 내 차트 보기에도 바쁜데 언제 비트코인까지 분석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자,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 정석이 대신 봐드리겠습니다. 저는 매일같이 비트와 같이 보면서 자리가 나오고 있는 추천 코인들 섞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거든요. 저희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매일 올라오는 제 영상 보시면서 비트코인 현재 시황과 정확한 분석 매일같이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구독자가 늘어나서 좋고 여러분들은 제 분석 매일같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상부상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제가 다루고 있는 코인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분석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코인이 있으시면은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코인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의 피드백 수용해서 그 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따라서 오늘은 이 비트코인에 대한 시황 먼저 짚어드린 다음에 비트코인에 대한 대략적인 차트 분석 짚어드리고 도지코인 차트 분석과 이 분석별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 데일리 타점까지 짚어드리는 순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 상승세를 달리던 중 관세 이슈가 터지면서 큰 폭으로 청산이 나왔다가, 자, 미중 관세 갈등 조기 합의가 나와주며 다시 회복하는 듯 싶었으나, 자, 12월 금리 인하가 불투명해지면서 파월이 금리 인하를 안 할 수도 있다 발언을 하면서 큰 폭으로 한번, 그리고 이더리움의 해킹 이슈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큰 폭으로 하락한 뒤 하단에 있는 중요 지지선 지금 두 차례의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의 이런 모습, 하단에 여기가 정말 중요한 지지선이라면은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반등의 신호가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물론 이러한 그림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맞춰서 설명을 드릴 거지만 제가 어제 올려드렸던 이 영상 보시면은 지금 현재 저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에 조금 더 무게를 싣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은 지금 현재 차트 과거와 정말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다. 자, 올해 초에도 상승장 이후에 관세 전쟁을 터지면서 역대급 청산이 나온 뒤 이더리움 해킹 이슈가 터지며 이 당시에는 거래소 해킹이었죠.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다가 잠시 반등하나 싶다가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 순서 여기다가 적어놨습니다. 상승 다음에 관세 전쟁, 그리고 역대급 청산이 나와주고 해킹을 당하면서 다시 한번 급락해주는 그림. 자, 그대로 가져와서 2번 차트를 다시 보면은, 자, 들어가 있는 이슈는 조금 다르지만 정말 유사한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상승 이후에 이전에는 전 세계에 대한 관세 전쟁이었지만 이번에는 중국과의 희토류 관련 관세 전쟁이었죠. 관세 갈등이 터지며 이전 2월보다 더 큰 역대급 청산이 나왔습니다. 이전 2월에도 역대급 청산이라는 단어가 붙었었거든요. 그 당시보다 더 큰 청산이 나와 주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얼마 안 가서 이더리움 해킹 이슈가 터졌습니다. 이전에는 거래소가 해킹을 당한 거였지만 이번에는 이더리움 내부의 DeFi 앱에서 해킹을 당한 겁니다. 그런 다음에 1차적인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반등을 다시 한번 시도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너무나도 유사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우리들은 지금의 이 지지와 저항선들, 이 라인들을 보면서 이 과거의 흐름 프랙탈대로 다시 한번 하락할지 아니면 프랙탈이 깨지면서 반등하는 지점이 될지 유심히 관찰해야 된다. 따라서 현재 차트 보시면은 지금 현재 하단에 있는 FVG 이 중단선 부근에서 반등했던 가격 1시간 봉기 중 일목구름대 상단선을 뚫지 못하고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하락해준 모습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구름대 안으로 들어와 있는 상황인데 이 구름대 위로 올라가서 안착하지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눌릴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저도 어제 이 일목구름대 상단 맞고 떨어지는 자리에서 숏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였고요. 1차 목표가는 이전에 지지를 받았던 이 FVG 중단선 부근 1차 익절가로 잡았는데 자, 지금 현재 1차 목표가 체결 이후에 약반등이 나와준 상황입니다. 자, 어제 저녁 11시 부근 소통방에서도 나갔었죠. 저녁 11시 상단의 일목구름대 뚫지 못하고 하락하던 이 가격대에 자, 선물 포지션 진입 가능하신 분들 진입하셔라 안내드렸었고요. 지금 현재 1차 익절가 찍고 약반등을 해주면서 1차 익절 진행하셨으면 50%에 가까운 흐름 미리 익절을 하셨을 거고 지금 익절을 못하신 분들도 지금 현재 자, 24% 수익권 가져가고 계시다. 자, 이러한 흐름 가져가셨거나 지금 수익권 내고 계신 분들 인증 댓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드리자면 지금 보이시는 이 대화방은 이렇게 혼자 매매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오픈하고 있는 저희 크립토투데이 스터디룸입니다. 여기에서는 매일같이 비트코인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현재 차트 분석과 이렇게 실시간 대응까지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 나도 도움받으면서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나 환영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 돈 달라 이런 말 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놓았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은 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제가 세팅을 해놓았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스터디라고 한마디 보내주시거나 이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저희 스터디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 클릭하면 자, 이러한 화면 구글 폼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저한테 요청해 주셨던 것들이 많아가지고 여러 가지 메뉴를 넣어놨는데 중복 신청이 가능하니까 여러 가지 체크하셔도 되고요. 이 상단에 있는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체크하시고 제가 연락드릴 수 있는 연락처 입력해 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그런데 이것마저 너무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상단에 개인 번호나 남겨놓았습니다.
자, 이 번호로 문자 숫자 1번 하나 보내주시거나 문자로 스터디라고 보내주시거나 제가 문자를 받았을 때 어떤 건지 확인할 수 있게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바로 스터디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구독자 전용 무료 스터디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구독 꼭 한번 눌러주셔야지 입장 가능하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전에 지지를 받았던 이 FVG 중단선과 상단 일목구름대 맞고 내려와서 이 상단의 빗각이 있는 이 자리 넘어서는지 아니면은 하단 FVG가 뚫리는지, 자, 이 두 가지 상방 하방 트리거 중에 하나만 발동되어도 추세가 크게 바뀔 가능성이 높은 상태입니다. 자, 근데 이 일목구름대 무엇이고 FVG가 무엇인데 자꾸 설명을 드리느냐? 자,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자, 이 일목구름대 저희 지표 탭에 일목이라고 치면 이치모쿠 클라우드라고 나옵니다. 이치모쿠 클라우드 추가하시면 되게 어지러운 선들이 나오는데 저는 여기에서 이 라인들을 다 빼고 구름대만 사용을 해주는데요. 간단하게 말을 하자면은 보면은 내 가격보다 먼저 구름대가 미래에 생겨나고 있는 게 보이시죠? 간단하게 이 구름대가 두꺼우면은 이 자리에서 강한 지지저항이 발생을 하고 이 두 가지 선이 교차하면서 구름대가 얇아지는 구간에서는 비교적 저항이 작게 발생하는 편이다. 그리고 이 구름대 보실 때 한 가지 팁이 더 있는데 지금 이 자리 보이시죠? 확대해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구름대가 일자로 쭉 뻗어있는 이런 구간에서는 다른 구름대보다 더 강한 지지와 저항이 발생을 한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는 시간별로 구름대가 다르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시간봉의 구름대와 작은 시간봉 구름대 크로스 체크하시면서 지금 현재 지지 저항 구간이 어디 있는지 체크하시면은 여러분들의 매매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부터 계속 언급을 하고 있었고 제가 차트에도 이렇게 박스권으로 그려둔 FVG가 무엇이냐, Fair Value Gap이라 그래서 한국 차트 보시는 분들 갭 가격이라고 하죠. 네, 갭 구간입니다. 주식에서 넘어왔던 개념이기 때문에 개장 시간과 폐장 시간이 없는데 이 갭 가격이 어떻게 발생을 하느냐. 자, 이 FVG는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 지표라는 ICT 이론에서 파생된 지표인데요. 이 지표 탭에서 FVG라고 검색해서 추가를 하시면은 차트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FVG 구간이 표시가 되게 됩니다. 보시면은 첫 번째 캔들, 두 번째 캔들, 세 번째 캔들, 세 개의 캔들에서 큰 가격의 갭이 나와주며 만들어진 이 갭 구간, 이 갭 구간을 표시를 해주는 지표인데요. 자, 이 갭 구간에서는 가격이 급격하게 흐르면서 미처 체결이 되지 못한 미체결 주문들이 쌓이면서 이 박스권 상단과 하단에서 강한 지지가 발생을 하게 된다. 자, 미체결 주문이 쌓이는데 왜 거기서 지지저항이 생기느냐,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그어놓고 있는 이러한 채널들 저희 스터디 들어오셔서 저한테 차트 보내달라 말씀하시면은 제가 그어놓은 차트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무수히 많게 그려지는 FVG 중에 어떤 게 중요한 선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차트 보내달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 지금 현재 약반등을 시도하고 있는데 지금 반등을 하더라도 이 상방에 있는 104.2K 부근 넘어서지 못하면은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고, 자, 상승하는 가격 단타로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 이 102K부터 104K 부근까지 짧게 흐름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이 구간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면서 이 100.2K 부근 하방 돌파를 하게 된다면은 이 하단 채널과 FVG 하단선이 있는 98K 부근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고요. 이 구간 뚫리고 넘어가게 된다면은 그 다음 저항 구간 94K 부근, 그리고 이 94K마저 뚫리게 된다면은 90K까지도 하락할 위험이 있는 상태다. 저는 하락에 힘을 심고 있지만 차트에 100%라는 건 없죠. 이 상단선 뚫고 올라가게 된다면은 하락 전 변곡점과 상단 채널 그리고 구름대 하단선이 있는 107.7K 부근까지도 열려있고, 이 부근 뚫고 올라가 107.7K 이 구름대 위로 올라서게 된다면은 급락 전 변곡점이 있었던 111K에서 일봉 기준 상단 구름대가 있는 114K 부근까지도 올라설 수 있다. 114K 부근 넘어서서 이 상단의 구름대 위로 올라타게 된다면은 다시 한번 상승장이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론이 길었는데 그럼 드디어 도지코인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업비트 원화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업비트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업비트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건데, 바이낸스 차트나 다른 USDT 차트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저는 USDT 차트가 보고 싶어요 라고 한마디 남겨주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테더 차트까지 같이 분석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급하다 하시는 분들, 저는 테더 차트도 항상 같이 분석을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스터디 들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분석한 요약본 보내달라 하시면은 1대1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도지코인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락하는 채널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 채널 제가 미리 그어놓은 시즌 채널입니다. 이 채널 어떻게 만들어진 것이냐? 아까 전 비트코인 빗각을 만들 때도 이 기준 사용하셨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빗각이고 상당히 타율이 높은 빗각인데요. 이전 고점과 대상승 전 변곡점을 이어서 만든 빗각으로 이 상승 파동의 끝으로 올려서 연장을 해보면은 이러한 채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보시면은 하단선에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상단으로 올라타서 내려앉은 뒤에 이 빗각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다가 다시 한번 내려온 게 보이시죠? 자, 이 채널을 조금 더 이렇게 세분화해서 나눠보면은 이러한 모습이 완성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지금 현재 가격이 움직이는 구간 한 번 더 나누어 주면은 이러한 모습이 되게 됩니다. 자, 도지코인 가격 보시면은 급락했던 가격 이 초록색 채널에서 두 번의 지지를 받고 상승을 하였다가 상단 채널 저항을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내려앉은 뒤 급락이 나와준 모습이죠. 자, 오늘 비트에서 있었던 작은 상승도 이 시즌 채널 가로막히면서 내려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4시간 봉 기준으로 이 21이평선 계속해 뚫지 못하고 확산과 수렴을 반복하면서 21이평선의 저항을 받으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에도 다시 한번 가격이 상승해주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이 채널선이 지나는 자리, 두 번째로 이 21이평선이 지나는 자리, 그리고 세 번째로 전 고점이 지나는 자리, 이 세 가지 조건을 충족한 다음에 진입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 상승 조건 충족하지 못하고 다시 한번 눌리게 된다면은 저는 계단식으로 한 차례 더 눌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의 조건들을 토대로 우리는 상승하더라도 하락하더라도 이 모든 거를 수익으로 연결 지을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한데, 그에 맞춰서 제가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두 가지 타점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먼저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 채널과 21일평선 넘어서는 자리 248원에서 좀 더 안전하게 진입하신다면 252원 이 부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받아주면 그 자리 1차적으로 진입하시고 상단 채널과 51평선이 지나는 자리 260원대 1차적으로 익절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하락 전 변곡점이 있었던 자리와 101이평선 그리고 상단 구름대가 가로막고 있는 275원 부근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제가 영상에서는 전량 익절하시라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타이트하게 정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실시간 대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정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뚫고 상단으로 목표가를 잡아서 더 상승하게 되거나 아니면은 목표가에 도달하지 못하고 꺾이는 자리에서 어디에서 익절해야 되는가, 이러한 실시간 대응 필요하신 분들 저희 스터디 들어오시면은 제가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하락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현재 두 번의 저점을 그리면서 반등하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이 구간들 저항을 뚫어내지 못하면은 약반등을 하더라도 한 번 더 큰 폭으로 눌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하단에는 매수밴드를 크게 크게 잡아놓았습니다. 전 저점 부근이 있는 230원 부근 1차적으로 지지를 테스트하고 지지가 확인된다면 진입하실 수가 있겠고요. 하단 채널이 지나는 220원 부근 2차적으로 지지 확인하시고 반등 자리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에서 정말 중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이번 연도 관세 전쟁으로 인한 하락 반등 지점이 되었던 부분, 그리고 전쟁 이슈로 인한 하락 반등 지점이 되었던 부분, 이 200원대 가격 무너지게 된다면은 큰 폭의 하락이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부분 마지막으로 지지를 테스트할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겠다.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지지선들 비중을 조금씩 올려가며 역추세 매매로 평단을 낮추며 저점을 잡아가는 식으로 진입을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실시간으로 이 자리들에서 지지가 되는지 확인하고 확인된 자리에서만 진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런 게 너무 어렵다, 난 조금 더 직관적으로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당연히 자동으로 매매를 해주는 프로그램은 아니고요. 차트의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하여 매수 타점이 나왔다 판단이 되면은 로켓 모양으로 매수 신호를 나타내주고, 자, 가격이 꺾였다, 매도 신호가 나왔다 하면은 자동으로 실시간으로 차트에 이렇게 화살표로 매도 신호를 띄워주는 프로그램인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높은 승률과 수익률로 괜찮은 자리들을 나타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저도 실제로 매매할 때 자주 참고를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4시간 봉으로 보고 있지만 10분봉, 15분봉 짧은 구간으로 가서도 이러한 식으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 표시를 해주는 프로그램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러한 프로그램 참고하면서 도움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신 다음에 저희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해 주시면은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바로 문자 메시지 창으로 이동하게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링크 클릭하시고 바로 문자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요. 거기에서 숫자 2번 하나 보내주시거나 아니면은 자동이라고 한마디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바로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이러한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기타 탭 클릭하시고 자동이라고 한마디 적으신 다음에 회신받을 연락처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근데 이 모든 게 귀찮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업무 번호 하나 남겨놓았습니다. 이 번호로 숫자 2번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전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현재 급락 이후에 가격이 반등을 할지 아니면 다시 한번 N자형으로 대폭락이 나와줄지, 이 갈림길에서 우리는 상하방에 어떤 트리거가 발동돼야 상승하거나 하락할지 오늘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도지코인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립토투데이 차트 분석가 정석이었습니다. 이 도지코인 이외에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댓글로 한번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그래도 궁금하신 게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